본문이 봐야지. At one time, 한때 호랭이들이 were found, 발견되어졌대. 호랭이가 발견되어지는 거니까 be p.p. 수동이 나와야 되겠죠. 수동태. 요거 요거 요거. All across Asia, 아시아 전역에서 발견되어졌대. From A to B야. 한국에서 터키에 이르기까지 아시아 전역에서 발견되어졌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e world's tiger population, 세계의 호랭이 개체수가 has been shrinking. Has been ing잖아. Has been ing는 현재 완료 진행이야. 현재 완료 시제의 진행형이 계속 진행형이 결합이 되어 있는 거야. 현재 완료 진행 시제는 어떻게 해석한다? 계속 뭐뭐 해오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계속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계속 뭐뭐 해오고 있다. 그래서 has been shrinking. 계속 shrinking, 줄어들고 있는 중이다. Rapidly, 빠르게, 급속하게. Illegal hunting, 불법적인 사냥과 habitat loss, 서식지의 어떤 사라짐, 상실이 are the main reasons, 주요한 이유들이다. Behind this decrease, 이러한 감소 이면에 숨어 있는, behind는 전치사야. 뭐뭐 이면의, 뭐 뒤에 숨어 있는. At the start of the 20세기의 start, 시작, 즉 초반에는 it was estimated that. 자, it하고 지금 that이 나와 있죠? 그럼 무슨 느낌이 들어? 그렇지, 가주어, 진주어 느낌이 들겠죠? 이 it이 가주어입니다. 그러면 that절이 진주어가 되겠죠? 접속사 that이야. 얘가 지금 진주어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 it은 가주어잖아. 그러면 이 that절이라는 사실이 추정해, 추정되어져. 추정되어지겠지? 그래서 it was pp 수동이 나오셔야 됩니다. that절이라고 추정되어졌다. It was estimated that. 자, there were. 자, there is there라는 요 수일치가 중요합니다. 수일치. 뒤에 지금 뭐야? Tigers가 지금 복수지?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 돼? were가 나오는 겁니다. 단수면 is, was. 복수면 are, were야. There were approximately 대략 10만 마리의 야생 호랑이들이 있다고 추측, 추정되어졌습니다. 20세기 초반만 해도. In recent years, however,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에 three of the nine subspecies of tigers, 호랑이의 이걸 뭐 아종이라고 하는데 아종, 하위종, 약간 비슷한 하위종을 아종이라고 생각하면 돼. 호랑이의 9개의 아종 중 3개가, 9개의 아종 중 3개가, 이 부분은 뭐뭐 중에서 세 개의 종이, 그래서 have가 나온 거야. have become extinct. 멸종되어졌다. 슬픈 일이네. 자, become은 2형식 동사이니까 여기에 뭐가 나와야 돼? 그렇지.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형용사 보어 extinct 멸종하게 되었습니다. In fact, 사실 it is now estimated that 똑같지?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겁니다. that절이 지금 현재 추정되어집니다. 뭐라고? 여기 be p.p. 수동태 쓰는 거 똑같고요. That 뭐라고? There are fewer than 4,000 tigers. 4천 마리 이하가 there are 있다고. 이것도 뭐야? 수일치 조심하셔야 되겠지? 수일치. 그 다음에 tigers. 얘가 지금 복수인 거니까. 자, fewer. 그리고 요게 지금 이 few 계열은 뒤에 복수일 때 어울리는 거야. 그지? 그래서 fewer를 쓰셔야 돼. 여기 뭐 less 이런 거 쓰면 틀립니다. fewer를 쓰셔야 돼. 자, living in the wild. 야생에서 살고 있는 호랑이가 4천 마리 미만인 것으로 추정되어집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living은 앞에 있는 tiger 꾸며주는 현재 분사야. 뭐뭐 하는. 자, some experts even predict that. 몇몇 전문가들은 심지어 that절이라고 predict. 예측합니다. 접속사 that이겠지? 예상합니다. That 뭐라고? The last of the world's wild tigers. 세계의 야생 호랑이의 the last 마지막이, 즉 최후의 야생 호랑이가 will disappear 사라질 거라고 within the next 10 years 향후 10년 안에, 10년 이내, 10년 후에는 마지막 남은 야생 호랑이가 사라질 것이라고 predict 예상합니다. 추측합니다. 이렇게 해서 본문이 마감.